안녕하세요. 커피의 신 기욱입니다. 오늘은 Franke Mytico 머신을 세팅하는 과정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세팅하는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커머셜한, 그러니까 업무용에 해당하는 커피 머신을 세팅하는 거를 한 번도 보신 적이 없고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어떤 것까지 가능한가, 이게 되게 궁금해들 하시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세팅하는 과정들을 설명을 드리고 이 과정들을 통해서 이 머신이 갖고 있는 기능들이나 신뢰성들을 알아보는 과정들을 가지게 됩니다. 이 머신이 이제 실제로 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커피 가루 굵기 세팅을 하게 될 겁니다. 커피 가루 굵기 세팅은 hopper 밑에 그라인더 세팅하는 게 달려 있습니다. 메뉴를 들어가게 되면, 자, 메뉴에 들어가면 메뉴에 이제 커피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메뉴 구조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expert한 프로페셔널 바리스타가 들어갈 수 있는 메뉴, 하나는 초보 바리스타가 들어가는, 현장에 있는 바리스타들이 들어갈 수 있는 메뉴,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분리되어 있고 서로 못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게 되면 실제로 일반적인 바리스타들이 이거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리를 비우더라도 이 메뉴를 누가 건드릴까 하는 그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커피 세팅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메뉴에서 이제 커피 설정에 들어오면 커피 분쇄 굵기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커피 분쇄 굵기 노브를 조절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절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먼저 갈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번이 아니라 두세 번에 걸쳐서 먼저 갈아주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굵기를 조절했으니까 앞에 걸려있던 것들이 빠져줘야 그 다음에 반영이 된 굵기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되게 재밌게도 어떻게 되냐면 모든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문을 열어주고 찌꺼기 통을 꺼내서 가루 굵기를 확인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가늘게 갈렸는지 확인해 보고, 만약에 너무 굵다면 가늘게 변경하고 가늘다면 굵게 변경을 하고 다시 끼워 놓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문을 닫아주면 다시 나머지 갈아서 꺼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꺼내서 반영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이 사이에 놓고 접어서 <clears throat> 이게 뭉치는지 확인을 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뭉치는 정도가 되면 너무 가늘기 때문에 커피가 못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더 굵게 바꿔주고 다시 테스트 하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확인을 누르게 되면 오케이, 그 굵기가 정확하게 된 거고, 만약에 불량이라 그러면 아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굵기를 조절하고 그라인딩 메쉬를 맞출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제 메뉴에서 커피를 십육 그램, 십팔 그램 이렇게 넣게 돼 있잖아요. 그럼 십육 그램, 십팔 그램을 어떻게 정확하게 넣을 거냐. 자, 그라인딩 메쉬가 변경이 됐으니 가는 시간 동안에 나오는 커피의 양도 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칭량이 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라인딩 메쉬를 변경했을 때나 커피가 바뀌었을 때 뭐를 해야 되냐면 calibration을 해야 됩니다. 이 그라인더가 오십 그램을 갈라 그랬을 때 정말 오십 그램을 갈고 있는지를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많은 칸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calibration 기능이 생김으로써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우리가 커피를 많이 넣어 적게 넣어가 아니라 영 점 일 그램 단위로 커피를 넣는 거를 지정을 했을 때 정확하게 영 점 일 그램 단위로 커피를 정확하게 투입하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그라인딩 메쉬가 변경됐으니 얘를 전부 다 버리랍니다. 그래서 일단 버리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커피를 다 버리고 세척한 뒤에 저울에다 올려놓고 이 통에 중량을 잽니다. 영 점을 맞춰서 중량을 재놓습니다. 그래서 영 점을 맞춰 놓고요. 이제 다시 커피 통을 끼워 놓고 문을 닫아주면 얘가 여러 번에 걸쳐서 오십 그램을 맞춰서 그라인딩을 하게 됩니다. 어, 얘기를 들으면 어려운 것 같지만 모든 게 이 그림으로 나와 있어서 초보자도 완벽하게 따라할 수 있고 실수 없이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아까 실수했을 때도 여기에 나온 그림대로 따라해서 아, 실수했구나 그러고 바로 이어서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얘가 다섯 번에 걸쳐서 십 그램씩 갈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커피 가루가 나와 있는데 이게 몇 그램이 되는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점 팔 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가 원래 오십 그램이 나와야 되는데 사십팔 점 팔 그램이 나왔으니 여기에 값을 사십팔 점 팔. 자, 이렇게 하면 원두에 관련된 굵기하고 그 다음에 원두가 들어가는 양에 대한 calibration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커피를, 이제 커피 음료를 지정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머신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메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원래 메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메뉴를 이제 복잡하게 보이니까 촬영을 위해서 다 감춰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안 보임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살려놓은 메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메뉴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메뉴에 들어가서 이제 편집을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커피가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어떤 커피를 쓸 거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여기에 이제 피스톤 스트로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한 번에 이걸 십으로 해놓으면 열 잔을 연속으로 추출하는 것, 둘로 누르면 두 번을 연속으로 추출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까 아, 저희가 이제 네 잔을 놓고 두 번씩 눌러야 되는 거였으면 스트로크를 이로 해놓으면 네 잔을 놓고 그 스트로크 이가 되어 있는 걸 누르면 한 잔씩 딱딱 떨어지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건 이제 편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커피를 보시면, 자, 커피가 첫 번째 이제 나오는 게 물의 양입니다. 물의 추출량에서 보면 물의 양은 뭐냐면 추출을 할 때 사용되는 물의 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커피를 만약에 사십 밀리리터 뽑고 싶다, 오십 밀리리터 뽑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물을 사십 밀리리터 넣었으면 한 십 밀리리터 정도 커피에 먹고 나머지 삼십 밀리리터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를 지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물의 혼합이라는 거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아메리카노를 만드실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만들 때 여기서 아메리카노 물이 나올 거냐 아니냐 그거를 이제 하는 거라서 저는 지금 여기에는 아니요라고 해놨고요. 이따가 이제 아메리카노 메뉴 보여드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펌프로 추출은 당연히 예고, 그 다음에 온도를 여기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커피는 구십일 도에 뽑게 돼 있는데 구십팔 도까지 세팅 가능한데 저는 팔십팔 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은 좀 더 연하게 추출하는 게 대세니까 좀 더 연하게도 추출이 되고요. 여기 펌프로 추출이라는 메뉴를 끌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요즘 스페셜티 커피에서는 수압으로만 뽑는 경우들도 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도 가능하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큐 플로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말씀드렸던 이 머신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인데 뭐냐면 이거를 아니오로 누르면 커피 그라인딩 굵기와 커피 양에 따라서 추출 시간이 결정되는데, 이 아이큐 플로우를 켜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사십 밀리리터를 요 밑에 삼십오 초 동안에 뽑게 지정을 해놨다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추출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한계가 조절합니다. 뭐냐면 초당 일 밀리리터 이하로는 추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십오 밀리리터를 사십 초 동안에 뽑아라, 이거는 안 되고요. 사십 밀리리터를 삼십오 초에 뽑아라, 사십 밀리리터를 사십 초에 뽑아라, 요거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초당 일 밀리리터의 비율까지는 그 충분히 추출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면 이제 분쇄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라인더 원, 그라인더 투, 그라인더 쓰리, 그라인더 포 있습니다. 그라인더가 네 개 있을 때, 자, 여기선 그라인더 일, 이가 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다크, 여기에 라이트가 들어있으면 다크로 몇 그램, 라이트로 몇 그램 넣으세요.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크한 그 body감이 있는 커피인데 신맛이 뉘앙스가 살짝 도는 요런 이제 독특한 커피도 만들어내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싱글 에스프레소에서 십육 그램으로 한 잔을 추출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더블은 요거보다 좀 더 양이 많이 들어가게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추출 과정에 가시면 되게 재밌는 게 나옵니다. 추출 과정이 뭐냐면 물의 양이 이제 사전 주입하는 물의 양입니다. 그래서 pre-infusion, 즉 이런 이제 전자동 머신들이 pre-infusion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커피가 잘 녹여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사전 주입, 그러니까 추출하기 전에 물을 먼저 흘려줘서 커피가 충분히 젖어서 추출이 잘 될 수 있도록 커피 뜸들인다 그러죠. 그래서 pre-infusion을 몇 미리를 물을 넣어줄 거냐. 두 번째, 물을 넣고 나서 바로 추출을 할 거냐, 모터를 돌려서, 아니면 모터를 돌리지 않고 대기할 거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pre-infusion을 어, 팔 밀리리터만 물을 넣기로 하고 그 다음에 사 초 동안 뭐 펌프가 멈추어서 홀드했다가 추출을 시작하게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촉 압력이라고 있는데, 접촉 압력은 뭐냐면 이게 tamping의 압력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가 오십 퍼센트가 맥시멈이고요. 그 제가 알기로는 이 오십 퍼센트라는 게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거랑 좀 다른 개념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그 압력을 다 쓸 거냐 아니면 몇 퍼센트만 쓸 거냐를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 퍼센트만 쓰도록 해놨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이 초 동안 tamping하도록 했고, 그 다음에 추출 유닛 열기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tamping을 하고 나서 이 헤드 실린더를 뒤로 약간 밀어줘서 그 추출하는 공간들을 좀 확보해 주는 겁니다. 헤드룸을 조금 확보해 주는 개념인데, 이렇게 하면 추출이 살짝 더 느려지는 경향들이 있는데, 좀 더 진한 커피를 만들거나 좀 더 많이 녹여낼 때 쓰는 기능들이 됩니다. 대략 아득하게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세팅할 수 있구나. 즉 바리스타가, 일반적인 바리스타가 그냥 누르고 그냥 중량 달아서 누르고 이거 정도가 아니라 누르는데 강도, 그 다음에 이제 바리스타가 할 수 없는 거 끼우고 나서 여기서 헤드룸을 더 조정해 줄 건가까지 얘네들이 완벽하게 세팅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머신의 매력이 있습니다. 뭐냐면 보여드리자면 <clears throat> 자, 이 머신의 핵심인 추출 유닛입니다. 그래서 추출 유닛이 매우 간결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매우 튼튼하게 구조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게 이제 되게 재밌는 개념을 도입을 했는데, 현재는 여기에 요게 이제 tamper이자 추출 유닛의 넓이입니다. 그래서 요게 오십 밀리미터짜리가 끼워져 있고요. 지금 프랑케에서는 이게 사십삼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오십팔 밀리미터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십삼 밀리미터는 십육 그램에서 십칠 그램 정도가 안정적으로 들어가고요. 오십 밀리미터짜리는 이십 그램까지 커피가 안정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십이 그램까지도 넣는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여러분들이 옵션인 오십팔 밀리미터를 끼우게 되면 커피가 이십팔 그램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커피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유닛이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싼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싼 가격이라고 해라 해도 몇십만 원이긴 한데, 예를 들자면 이 프랑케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에버시스나 서머플랜 같은 경우에 추출 유닛이 고장이 났을 때 추출 유닛을 교체하는 오버홀 비용만 해도 최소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머신이 고장 났을 때 들어가는 에이에스 비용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많이들 힘들어 하거든요. 첫 해, 두 해까지는 어떻게든 버티는데 그 다음에부터는 되게 부담스러워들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컨설팅 할 때도 어떠냐면 에버시스나 서머플랜 같은 경우에 일 년에 소모품 비용을 머신 가격의 약 십 퍼센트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십 퍼센트면 그러니까 삼천만 원이면 약 삼백만 원씩 일 년에 에이에스 비용이 나가십니다. 즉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정도 지출하신다고 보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 업체에서는 오버홀을 일 년에 한 번씩 하게 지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 돈이 나가고 있고요. 근데 프랑케 같은 경우는 추출 유닛을 기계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을 부분들은 전부 다 기계로 이식을 했고 움직이는 부분들을 최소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는 비용이 제가 알기로는 삼십만 원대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프랑케 같은 경우는 전체 오버홀 비용이 일 년에 오 퍼센트 이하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출 유닛이 고장이 났다 그러면 얘만 내 손으로 갈아 끼셔도 새로 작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추출 유닛 자체는 전체적으로 새 거가 되니까 추출이 완벽하게 잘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 유지보수 관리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굉장히 잘 되는 머신이다. 또 분위기에 따라서 이쪽에는 사십삼 밀리미터, 이쪽에는 오십 밀리미터 걸어서 양쪽의 커피에 따라서 다른 추출을 하시는 것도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반자동 머신에서 오십삼 밀리미터 달라코르테와 오십팔 밀리미터 라마르조코를 쓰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 납니다. 그 추출 구경이 좁으면 좁을수록 바디감은 좋아지는 대신에 노트들이 약간 뭉툭해지고, 직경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노트가 선명해지고 그 산미가 사는 대신에 바디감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커피 취향에 맞춰서 이 유닛을 결정을 하시면 가게의 전반적인 인상도 바꾸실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어떤 것들로 할 수 있냐면 아이큐 플로우가 달렸기 때문에 매우 재밌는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라인딩 메쉬를 변경하지 않고 커피 가루만 넣어서 그 커피 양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죠. 일반 커피를 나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샷 추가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번 추출하고 그 다음 나머지 반만 받아서 넣고 버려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게 되는데, 그러시지 말고 얘는 십육 그램이 들어가게 세팅을 했으면 나머지는 또 더블 샷 같은 경우에는 뭐 샷 추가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그램 넣으면 샷 추가가 되는 것과 똑같게 되죠. 그래서 한번 싱글을 한번 뽑아서 추출 경향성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초당 일 밀리미터가 조금 더 나오게 세팅을 해놨는데, 자, 이거 보시다시피 그 완전히 에스프레소답게 털실 정도 굵기로 아주 잘 떨어지는 것이 보이죠. 자, 취소해 볼게요. 더블 샷을 이렇게 뽑고 있잖아요. 그러면 트리플 샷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지정하는 거에서 샷 추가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라인딩 메쉬를 바꾸지 않아도 아이큐 플로우라는 기능을 활용을 해서 샷 추가를 했을 때 커피 추출 경향성이 거의 똑같이 나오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랑 거의 비슷한 속도로 커피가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일반적인 더블 에스프레소는 버튼 하나 누르면 되고, 자, 메뉴에 샷 추가 무료로 해드려요. 샷 추가. 그래서 샷 추가하는 손님이 많다. 그러면 샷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 자, 처음부터 한 번 더 뽑는 게 아니라 한 번 뽑아서 샷 추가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서 대응하는 범위가 매우 폭넓게 됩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되냐면 한 번 뽑고 또 한 번 뽑아서 반을 넣고 반은 남겨놓거나 버리거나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없어도 얘가 플로우를 조정해서 double shot, three shot, single shot까지 한 머신 안에서 한 바스켓으로 모든 것을 다 뽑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추출의 그 범위를 매우 넓게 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많아서 그렇지만 겨울 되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 얘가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보일러 용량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그 걱정하지 않고 하셔도 되고요. 물론 이제 온수기가 따로 있으면 더 좋은데, 자, 지금은 물이 먼저 나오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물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크레마가 위에 뜰 수 있게 이제 에스프레소가 그 뒤에 나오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뒤에 이어서 에스프레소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손 안 대고 커피를 만들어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메뉴를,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라인더 네 개 모델을 쓰게 되면, 자, 이쪽에 이제 <clears throat> 지금 한 페이지에 네 개씩 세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쪽은 싱글 에스프레소, 더블 그 샷 추가, 그 다음에 다크한 커피 싱글 샷 추가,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이제 메뉴들 원하는 대로 세팅 쭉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역할이 많게 되고요. 물론 이게 이제 한 화면에 열두 개가 나올 수 있게 하기도 하고, 이제 다른 화면을 보면 좀 더 넓게 해서 크게 쓸 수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사용하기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세팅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법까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팀에 대해서만 따로 한번 설명하는 영상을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커피의 신 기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